세상과 사람을 사랑하지만 카메라는 무서워하는 작가 곽지현.
네, 이제 곧 서른을 앞둔 장재훈이라고 합니다. 이 모든 거를 좀 어레인지 해주시고 담당해주신 대표님들부터 멘토링 해주신 선생님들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하나하나 좀 세심하게 많이 챙겨주셔서, 그리고 이번 멘토링을 통해서 저희도 저희 스스로 작품을 좀 더 깊게 좀 들여다볼 수 있는 계기가 됐고, 글로컬 뮤지컬 라이브 시즌 세븐이 끝나더라도 저희는 저희 작품을 좀 더 발전시키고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기 위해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저희 작품은 주제가 크게 확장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주인공 이듬이라는 인물이 우주 보육원의 질서를 바로 잡으려고 하고 그것을 성공시키면서 작품이 마무리가 되었었는데요. 바뀐 대본에서는 이듬이가 보육원 아이들의 무질서함조차 이해하고 받아들이면서 진행되는 이야기입니다. 무질서함조차 우리 인간이고 또 우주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무래도 주제 자체가 크게 바뀌었다 보니까 그 주제로 나아가는 그런 내용 자체가 좀 크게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아이들이 노래를 배워간다 라는 그 과정을 넘버에 좀 담고 싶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바꾼 것 같고요. 아이들의 노래랑 음악의 스케일도 점점 확장되는 것처럼 이렇게 좀 어레인지를 해봤습니다.
네, 그렇게 노래를 같이 배워감으로써 서서히 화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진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일전에 읽은 작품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상대가 무엇을 생각하는지를 생각하는 마음이 다정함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작품에서는 우리 모두가 하나의 우주이기 때문에 너무 소중하다는 얘기도 하고 있지만 그런 우주이기 때문에 측정할 수도 정의 내릴 수도 없으니까 서로를 온전히 이해하기란 불가능하다. 이것을 인지하고 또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를 모색하면서 나아갑니다. 저는 이 작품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이 따뜻하게 녹아내려서 따뜻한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각숨 화이팅!
조각숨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